네, 여기는 심곡동에 위치한 썬라이즈 시티라는 아파트입니다. 한번 보시죠. 네, 여기는 전실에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게 이렇게 의자가 마련되어 있네요. 뭐 신발장도 뭐 부족하지 않게 이렇게 있고요. 네, 삼중문인데 어, 금장으로 해가지고 고급스럽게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바닥에 타일은 포세린 타일로 어, 미끄러지지 않고 한번 이렇게 겨울에 온도가 올라가면 천천히 식는 어, 그런 효과를 지니는 아주 고급 타일로 지금 되어 있고요. 거실이 층도 넓고 아주 어, 널찍하게 지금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이 집의 특징은 천장에 실링팬이 달려 있습니다. 이게 되게 고급으로 좀 달려 있는데 어, 소음이 없이 아주 시원하게 지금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부엌을 한번 보실까요? 자, 이쪽은 또 부엌이 아주 시원하게 지금 구조가 뽑아져 나와 있네요. 삼성 식기세척기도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각종 수납장, 그리고 또 부엌이 넓다 보니까 부엌 안쪽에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장식장으로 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와 밥솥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수납은 아주 곳곳에 잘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 싱크볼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부엌 옆에 저는 베란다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뭐 세탁기 안쪽에서 놓으셔도 되고, 또 주방 옆에 있으니까 창고 공간으로 쓰셔도 아주 잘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두 대를 놓아도 이렇게 양쪽으로 여유가 충분히 있을 정도로 어, 공간이 충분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 한번 보실까요? 뭐 더할 나위 없이 깔끔하게 어, 화장실이 딱 나와 있고요. 어, 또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서 편안한 목욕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거울이 달린 장식장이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아, 안방 가시기 전에 여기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뭐 수납장 안에 폭도 굉장히 깊어서 어, 어떤 물건이든지 충분히 어, 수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이고요. 안방에도 엘지 휘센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에 드레스룸과 그리고 파우더룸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부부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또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이쪽 안방에는 크게 뭐 장롱이나 이런 거 설치 안 하셔도 침대만 놓고 사용하셔도 충분하실 그런 공간입니다. 자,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하시죠. 자, 두 번째 방도 뭐 사이즈 작지가 않고요. 어, 한 열 자 정도 되는 장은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침대 넣고 책상 넣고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다음 세 번째 방.
네, 여기가 세 번째 방이고요. 뭐 그냥 사용하기 딱 알맞은 정도 사이즈, 아홉 자, 아홉 자에서 아홉 자 반 정도 나오는 그런 폭인 것 같고요. 이 바깥으로 널찍하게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부엌 옆에도 있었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도 베란다가 있어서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세탁기를 놓으셔도 되고, 여기에는 에어컨 실외기 놓으셔가지고 환기가 될 수 있게끔 또 마련되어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방을 하나 더 보실게요.
한참 기다리세요. 기다리면. 조금만 기다리면.
자, 여기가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도 세 번째 방과 어, 크기가 전혀 작지가 않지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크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아까 부엌 옆에 보셨던 베란다와 직접 바로 연결되는 이렇게 문이 따로 있고요. 네. 자, 지금 보셨다시피 이 집은 방이 네 개, 총 네 개고요. 어, 전 세대가 포룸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하고 어, 칠 층, 제일 고층에 올라가면 외부에 테라스도 좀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 세대 어, 실링팬, 아주 고가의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어서 소음 없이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이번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